빨간
빨간불, 빨간불.
작년에 제공했던 데 아니야?
진짜?
어. 블랙박스에 찍혔던데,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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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출발해. 출발하라고. 왜 출발 안 해?
클러치 조절해.
조절했어.
잘했어. 차 들어온다.
빵빵.
누구, 박미연 너가 그랬냐?
아.
왜?
<laughs>
잘했어, 잘했어.
들어오지 말라고?
어.
이렇게 눌러줘.
오.
나 여기 있다고 누르래잖아.
어.
되게 빨리 들어오잖아. 코너 빡세요?
똑같아.
아니야, 그렇게 안 빡세, 거기.
제갈량 넘고 뭐 다 넘었으면 됐어.
천천히 타면 돼, 천천히.
어.
빡세고 천천히 타면은 빡센 코너는 없어. 안전하게 천천히 가면 되는 거야.
아니, 코너 잘 타면서 뭘 자꾸 그래.
아, 무서우니까.
잘 타잖아. 뭘 무서워.
아니, 뭘 무서워해. 천천히 가면 돼.
어. 제갈량도 잘 타면서 뭘.
우와. 진짜 멋있다, 여기.
할리 아저씨.
떼거지다, 떼거지. 아, 떼거지다, 떼거지.
박미연.
어? 나 지금 보고 있어? 여기 진짜 멋있다. 여기가 어디야? 단양이야?
우리 예전에 갔었잖아, 여기 아저씨가.
어?
어제 지나갔잖아.
어제 우리 여기 지나갔었나?
어제 저쪽에 지나갔어. 여기까지, 여기 지나갔지, 여기도. 저쪽에서 좌회전해서 나왔으니까.
멋있어, 멋있어.
어?
어, 멋있어. 니 그립 확실히 하고, 팔에 힘 빼고, 시선 처리하면서 가볍게 당겨줘. In out, out in. 아웃에서 in. 간섭이가 그리는 대로 따라가면 돼. 그렇지.
I am still alone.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I want to forget it, take a breath and leave you away, away. But it's not that easy, 'cause you make me miss you again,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아, 여기 좋네. 딱 길도 좋고 모래도 없고.
여기 좀 세.
바깥에서 안쪽으로 돌면 돼. 팔꿈치 벌리고 살짝 벌려주고 또 안쪽으로 더 쑥 들어와야지. 돌을 다 써, 하나를. 그렇지. 안쪽으로 더 쑥 들어와, 쑥.
여기 여기예요?
꼭대기야, 여기가 정상.
잘 탔어.
어디다 세우지? 어디다 세우지?
잘 탔어, 잘 탔어. 차가 엄청 갔네.
어디다 세우지? 세울 데가 없네?
저 앞에, 할리 옆에. 저쪽으로 가, 저쪽.
뒤에야. 내가 저 초입에 세우려고 했는데 세울 데가 없어, 씨.
됐어, 됐어, 됐어.
화장실 저쪽이거든.
걸어가.
네, 알아.
하늘이 이쁘다, 하늘이.
어, 진짜 예쁘다.
이런 거 보려면 내년까지 또 기다려야 되잖아.
기다려야지.
아, 한 살 더 먹겠군.
와우.